지난주 새롭게 수강을 시작한 수강생이 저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선생님, 저 세련되고 우아하게 말하고 싶어요. 공감하시나요? 그때 생각난 영상이 하나 있었어요.
남이 보는 나보다 내가 보는 나. 차주영만이 할 수 있는 역할이 중요하죠.
한번 생각해봐요. 남처럼 살 건지 남달리 살 건지.
어떠세요? 차분하면서 세련되고 우아한 느낌까지 들죠? 이렇게 배우 차주영 씨나 이혜영, 이병헌 씨 같은 말투는 신뢰감을 높이고 세련되면서 우아하기까지 합니다. 이런 분들의 특징이 있는데요. 바로 호흡과 억양에 있습니다. 먼저 코맹맹이 소리, 비음이 없이 입으로 소리를 뱉는다고 생각하면서 말해보세요. 아가 아닌 아 이렇게요. 소리가 위가 아닌 내 입 앞에서 나간다고 생각하면서 말해주는 게 팁입니다. 그리고 공기 반 소리 반으로 말한다고 생각하세요. 입 앞에다 손을 대고 호흡이 느껴지는지 확인하면서 내일은 중요한 계획을 공유하겠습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이때 짧게 짧게 말을 끊어서 말하기보다는 의미별로 호흡을 길게 뱉으면서 이어서 말해주시면 좋습니다. 내일은 중요한 계획을 말하겠습니다. 내일은 중요한 계획을 말하겠습니다. 두 번째 세련된 말투는 억양의 차이가 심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끝이 올라가더라도 앞글자와의 차이가 크지 않은데요. 음으로 치면 도도도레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가 아니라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말을 할 때 입 앞에 손을 대고 호흡을 느끼면서 여유롭게 어조 처리를 한번 체크해 보시면서 말하는 연습을 해보세요.